안녕하세요. 아람입시연구소입니다. 오늘은 2026 입시를 준비하는 고3 학생들이 컨설팅을 와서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인 생기부 많이 보는 대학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생기부를 많이 본다라는 것은 반대로 얘기하면 내신 등급을 좀 적게 보는 대학이 어디냐를 궁금해 한다라는 건데요. 학교별로 반영 비율에 대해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중앙대입니다. 중앙대는 융합형 인재와 탐구형 인재가 있는데요. 융합형 인재는 학업 역량 많이 보죠. 진로 역량 30% 봅니다. 탐구형 인재가 학업 역량을 좀 적게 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40%죠. 진로 역량을 50%. 자, 내신이 좀 부족한 학생들은 탐구형 인재로 지원하고 또 생기부가 좋은 학생들 탐구형 인재가 맞겠죠. 시립대입니다. 자, 면접형하고 서류형의 반영 비율이 조금 다른데요. 일단 잠재 역량이 40% 보고 학업 역량 35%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서류형이 잠재 역량 50%, 학업 역량을 좀 적게 보겠죠. 건국대입니다. 자, 건대는 학업 역량 300점이고요. 진로 역량 400점, 공동체 역량 300점인데 경희대랑 같이 비교했을 때는 경희대는 학업 역량이 400점입니다. 진로 역량 400점, 공동체 역량 200점으로 경희대와 건대는 학업 역량이 더 많이 보는 학교가 경희대고요. 뭐 상대적으로 진로 역량은 동일하긴 하지만 공동체 역량에서 좀 차이가 나죠. 자, 자유전공 보겠습니다. 학업 역량이 200점으로 적게 보고요. 성장 역량이 500점입니다. 그래서 잘 활용할 수 있겠죠. 동국대입니다. 동국대는 워낙 유명하죠. 전공적합성 50점, 그러니까 50%를 본다라는 건데, 그래서 생기부가 좋은 학생들이 흔히 조금 내신이 부족하면 생기부 좋고 해서 2등급 후반이나 3등급 초반에 그냥 일반고인데도 합격하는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학업 역량 30% 보고요. 인성은 20% 보죠. 그래서 생기부를 많이 보는 대학 중에 하나입니다. 국민대 보겠습니다. 국민대는 이제 구체적으로 나눠놨는데 학업 능력이 15%입니다. 전공 잠재력 25%, 발전 가능성 20%, 자기주도성 30%, 그리고 공동체가 10%입니다. 자, 엄밀히 말하면 학업 능력이 15%를 반영하게 되게 되는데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생기부 부분에서는 많이 평가되는 게 자기주도성, 발전 가능성, 전공 잠재력이 되겠죠. 물론 공동체 역량까지. 자, 숭실대 보겠습니다. 학업 역량 20% 적게 반영되죠. 진로 역량 50%고요. 숭실 역량이 30% 반영이 됩니다. 진로 역량 많이 반영되는 학교죠. 그리고 또한 동국대도 50%였고 숭실대도 50%. 자, 세종대 보겠습니다. 자, 세종대 이쪽이 서류평가고요. 오른쪽에 면접평가 기준입니다. 서류평가 기준을 보면 학업 역량 25%입니다.
진로 역량이 45%고요. 창의융합과 공동체 역량이 30% 들어가서 진로 역량 많이 보는 학교로 유명하죠. 단국대 보겠습니다. 단국대는 서류형하고 면접형이 있는데요. 서류형에서는 학업 역량 45%로 많이 봅니다. 근데 면접형에서는 35%가 들어가고, 자, 합치면 45%죠. 진로 역량이. 그래서 진로 역량이 45%로 면접형에서는 높게 반영이 됩니다. 과기대 보겠습니다. 과기대 학업 역량 35%에 진로 역량 45%, 공동체 역량 20%입니다. 인하대 보겠습니다. 인하대는 면접형하고 서류형 공통적으로 진로 탐구 역량이 50%로 많이 보죠. 기초학업 역량 30, 공동체 역량 20%로 마찬가지로 인하대도 생기부가 많이 반영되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동국대, 숭실대, 인하대가 50%죠. 아주대, 자, 아주대는 학업 역량 37%에 진로 역량 35%로 생기부의 반영이 조금 적죠. 그래서 학업 역량을 많이 보는 대학으로 인하대랑 좀 비교가 되겠죠. 광운대 보겠습니다. 광운대는 면접형, 그리고 서류형이 다른데요. 진로 역량 50%로 많이 보죠. 그리고 학업 역량 25%, 인성 25%인데요. 서류형은 진로 역량 45%에 학업 역량이 35%입니다. 그래서 생기부가 좋은 학생들은 당연히 면접형을 지원하셔야 되겠죠. 명지대 보겠습니다. 명지대도 학업 역량이 면접형에서 200점이고요. 진로 역량이 500점으로 가장 많이 반영이 되고 공동체 역량 300점인데 서류형에서는 학업 역량이 300점으로 조금 100점이 더 많이 보죠. 그리고 진로 역량은 동일합니다. 공동체 역량에서 200점으로 좀 줄고요. 그래서 생기부가 좋은 학생들은 진로 역량이 많이 반영되는 면접형으로 지원을 하셔야 되겠고요. 뭐 합격 사례에서도 4.2등급의 전자공학과 합격한 학생이 생기부 좋게 해서 좀 등급은 부족하지만 합격한 학생도 있었습니다. 자, 인천대 보겠습니다. 인천대는 학업 역량 30%죠. 근데 진로 역량이 30%인데 발전 역량이라고 20%가 있습니다. 그래서 합치면 50%가 되겠죠. 자, 가톨릭대랑 비교해 보면요. 서류평가 요소에서 학업 역량 40%로 인천대와 인천대는 30%였죠. 진로 역량은 40%고요. 그리고 공동체 역량 20%로 인천대랑 비교했을 때는 학업 역량을 많이 보는 대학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면접평가에서도 이제 면접평가에서는 진로 역량을 많이 보게 되는데 이제 서류에서가 좀 차이가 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좀 전에 이렇게 보여드렸던 대학들을 보시면 진로 역량과 학업 역량의 비율이 있습니다. 이 비율을 보고 지원하는 게 되게 좋겠죠. 근데 사실 이런 비율까지도 다 확인하면서 지원하는 경우들이 좀 고3인데도 불구하고 드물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하고 나한테 유리한 학교가 어디인지를 보고 지원하시는 게 좋겠죠.